저는 작년 가을 프라미스 전도축제 때 지인의 소개로 하남교회를 오게 되었습니다. 불교 신자였던 제가 하나님에 대해 궁금해지기 시작한 건 당연한 것에 대한 감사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였습니다. 당연한 것에 대해 감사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던 저에게 그 말씀은 큰 감동이었습니다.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제게 감사를 알려주시려고 나를 인도해 주셨나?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특별히 지난주 담임 목사님께서 감사하면 행복해질 뿐 아니라 인생이 깊어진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. 결과에 대한 감사보다 더 좋은 건 미리 하는 감사라고 하셨습니다. 말씀을 듣고 저를 돌아보니 좋은 결과가 있었던 일, 특별한 것에 대해서만 감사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. 저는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한 우리 가정을 믿음의 명문가정, 명문가문 이루게 하실 줄 믿고 미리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날마다 감사의 씨앗을 심어 행복의 결실을 맺는 삶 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, 사랑합니다.